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상장주들 어, 열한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종목 진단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고바이오랩입니다. 고바이오랩. 자, 고바이오랩도 지금 계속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은 삼만 팔천 원을 지켜줬어야 됐었습니다. 이 삼만 팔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데 이 라인을 깨버리니까 계속 안 좋은 상황이 주어지고 있죠. 지금 이동평균선도 어, 역배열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이 삼만 팔천 원쯤을 돌파, 강하게 돌파해줘야 좀 이동평균선도 정배열로 좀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서 좀 반등을 오만 원대까지는 해주지 않을까. 삼만 팔천 원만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 준다면 어, 지금은 저점 라인이 맞습니다. 지금 계속 삼만 삼천 원을 지켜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삼만 삼천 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삼만 팔천 원을 빨리 회복시켜 줘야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손절 라인이 굉장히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첫 번째 지금 물리신 분들은 어, 수익 뭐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는 이상은 삼만 삼천 원, 어, 여기에 저점이죠. 삼만 삼천 원을 만약에 종가상 이탈시킨다면 충분히 최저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삼만 삼천 원을 깨진다면 좀 손절 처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신규 매수자분들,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이 삼만 팔천 원을 회복시켜 준다면 이 삼만 팔천 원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만 팔천 원이 대신 종가상 이탈된다면 그것도 손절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 네패스아크입니다. 네패스아크. 자, 네패스아크도 이 오만 원 탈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오만 원을 깨지니까 계속 힘없이 무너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오만 원까지는 좀 남았죠. 어, 그래서 이 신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오만 원 밑으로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 오만 원 밑으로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패스아크는 어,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오만 원을 다시 회복시켜 준다면 그때 다시 한번 더 신규 매수하면 어, 좋은 수익권을 줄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오만 원이 탈락된다면 손절하시는 건 필수고요. 이 기준선을 오만 원으로 잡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떨어진 칼날을 잡을 필요는 없겠죠. 네패스아크는 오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노터스입니다. 노터스. 자, 노터스도 지금 몇 달 동안 긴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박스권을 길게 유지해주고 있는데, 자, 이 삼만 원을 돌파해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삼만 원을 돌파하더라도 이 삼만 원을 유지시켜야 이 전고점인 삼만 오천사백 원을 향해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이 박스권에서 굳이 매매할 필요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삼만 원을 돌파해 준다면 이 삼만 원에 대응을 해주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삼만 원에 회복시켜준다면 이 삼만 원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고, 만약에 삼만 원이 다시 떨어진다면 종가상, 그럼 다시 이 박스권에 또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럼 이 긴 행보 시간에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만 원 근처에서 삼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명신산업입니다. 명신산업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계속 탈락된다면 이 이만 이천 원까지 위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굳이 매매할 필요는 없다 생각해요. 이 사만 원 라인을 지켜주지 않는 이상은. 보시면 이 사만 원을 돌파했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루 만에 바로 탈락시켜버리죠. 그러면 무조건 손절해야 돼요. 이 사만 원을 어, 지켜주지 않는 이상은 이 명신산업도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은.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떨어진 칼날 이 명신산업도 지금 계속 지하 구경을 가고 있죠. 바닥권이 어딘지 도저히 모릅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만 원 지상층으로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종가 매수를 하시면 충분히 전고점을 어, 탈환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만 원 밑으로는 굳이 매매할 필요 없다. 사만 원 위로 사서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면 그런 전략이 먹힐 것 같습니다. 명신산업은 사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종목 박셀바이오죠. 박셀바이오 굉장히 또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십이만 오천 원쯤, 이 십삼만 원 근처를 회복시켜 주다가 또 바로 떨어뜨려 버리죠. 그러면 안 좋다는 겁니다. 굳이 매매할 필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라인은 십이만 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십이만 원을 다시 한 번 더 지켜준다면 그때, 어, 단기간, 단기 반등으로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는 지금 매수하기에는 어, 좋은 가격이긴 해요. 근데 굳이 리스크를 끌어안고 갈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이 십이만 원을 회복시켜 준다면 이 십이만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고, 어, 좀 전고점 십오만 원까지 좀 돌파해 보는 걸 좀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이만 원을 회복시켜주면 종가 매수해서 십오만 원까지 한번 수익권 노려보자, 그런 전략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종목 석경에이티입니다. 석경에이티. 아, 석경에이티도 이 이만 육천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영상에서 제가 매일 말씀드렸죠. 이만 육천 원 위로 회복시켜주지 않는 이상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종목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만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이만 원 금방 뚫립니다. 뚫린 즉시 진짜 미친 듯이, 어, 이 땅굴 파는 거예요. 어, 굳이 매매할 필요 없겠죠. 어, 중요한 건 이만 육천 원이다. 이만 육천 원을 회복시켜주면 그때 종가 매수를 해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어, 좋은 자리는 옵니다. 주식은 항상 기다림이거든요. 기다리기만 하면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면 되는 게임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높은 게임이라고 하죠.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높은 어, 수익을 확실하게 주는 자리에서 확률을 높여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경에이티도 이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알체라입니다. 알체라. 자, 알체라도 어, 좀 반등을 해주나 싶었는데 결국 또 하락을 어, 면치 못하고 있죠. 이 삼만 사천 원을 지켜줬어야 됐었습니다. 이 삼만 사천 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었는데 결국 이 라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사만 원 라인도 지켜주지 못했어요. 이 사만 원을 지켜준다면 충분히 오만 원까지 갈 확률이 높은데 사만 원도 깨지고 이 중요한 라인인 삼만 사천 원 라인도 결국 깨졌습니다. 그럼 좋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알체라는 좀만 더 지켜보시고 삼만 사천 원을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 준다면 충분히 사만 원대로 다시 진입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체라는 삼만 사천 원을 종가상 회복해 준다면 종가 매수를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준점 삼만 사천 원 혹은 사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어, 리스크가 적게 대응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엔젠바이오. 자, 엔젠바이오는 뭐 답도 없죠. 어, 답이 없습니다. 이 공모 시초가를 회복시켜주지 않는 이상 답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매매할 필요 없겠죠. 엔젠바이오는 역시나 이번 주도 패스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인바이오입니다. 인바이오. 자, 인바이오도 어, 암울하죠. 이 만 육천 원대를 빨리 회복시켜 줘야 되는데 계속 회복시켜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항 맞고 또 만 육천 원에 저항 맞고 또 만 육천 원에 저항 맞고. 이 왜 만 육천 원이 중요한지 알겠죠? 엄청 그 저항이 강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만 육천 원만 뚫어주면 훨훨 날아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인바이오도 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다. 굳이 밑에서 잡을 필요 없다. 어, 이 만 육천 원 밑에서 잡으면 결국 지하실 구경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바이오도 만 육천 원이 회복시켜 준다면 그때 매매해도 늦지 않겠죠. 당연히 만 육천 원이 탈락되면 손절하시는 건 필수고요. 자, 그 다음 종목입니다. 피플바이오입니다. 자, 피플바이오도 어, 이 오만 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오만 원 라인이 그나마 박스권 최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이 오만 원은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데 결국 지켜줬다가 바로 다음날 밀려버리고 또 밀려버리고 밀려버리죠. 이 오만 원에 굉장히 어, 강한 저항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오만 원 밑에서 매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오만 원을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준다면 충분히 칠만 원, 팔만 원 이 박스권 상단 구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플바이오도 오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포인트 모바일입니다. 자, 포인트 모바일도 어, 이 육만 원 라인을 좀 지켜줘야 되는데 육만 원 라인을 지켜줄 생각을 안 하네요. 이 바로 육만 원 라인 한번 돌파했다가 지켜주더니 바로 다음날 꽂아버리죠. 그럼 안 가겠다는 겁니다. 자기 기준을 정한 선이 있잖아요. 그 정한 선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주식은 가기 때문에 그 선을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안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쉽지만 손절을 무서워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에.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 모바일도 밑에서 굳이 싸게 잡을 필요 없다. 육만 원이 싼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만 원을 회복시켜 준다면 충분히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잡지 말고 육만 원을 회복시켜 준다면 그때 어, 종가 매수를 해서 충분히 위에서 팔 수 있는 전략을 어, 노려보도록 어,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